지금도 이미 너무 멋있지만.
네, 사실상 저희 보이는 거는 크게 없어요.
그쵸. 멋있어요.
근데 이제 분명히 관리도 잘 되고 또 엄청나게 멋있으시지만은 일단 저는 그냥 이제부터는 배우라는 가정을 안 하겠습니다.
그쵸. 네.
그냥 정말 찾아오신 분이 이렇게 얼굴형을 가졌다 이렇게 봤을 때는 자, 안녕하세요.
음. 음.
제이드 클리닉 최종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류세정입니다.
네, 오늘은 가장 요즘 핫한 거죠.
아, 아주.
핫한 주제죠. 혹시 오징어게임 봤니?
아, 봤지, 봤지. 그래서 오늘 저희가 쟤는
그래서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오징어 게임에 나오는 배우분들의 견적을 한번 내보겠습니다. 만약에 이분들이 진료를 오셨다, 상담을 오셨다, 오시면 너무 좋겠지만 진짜 오셨으면 진심으로 가감없이 추천드렸을 만한 시술들, 그리고 그걸 통해서 비슷한 얼굴형이나 타입을 가지신 분들은 들어보시고 아, 나는 저게 맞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리프팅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음, 예, 음, 음, 그쵸.
저희가 사진을 준비했고 저희가 보면서 한번 실제 내원한 것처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저희가 준비한 거는 당연히 이제 이정재님 한번 처음부터 딱 보이는 거 하나 꼽아볼까요?
음. 저는 이렇게 마리오네트 라인이라고 해서 입가에서부터 이어지는 이 주름, 이런 부분을 좀 관리를 해 하시면, 지금도 이미 너무 멋있지만 좀 하시면 어땠을까.
네. 그리고 저는 조금 아쉬운 게 훨씬 전부터 이마 보톡스를 맞으셨으면 이 가로주름이 없으셨을 것 같아요.
음, 그쵸.
팔자주름 같은 경우에도 깊지 않으시기 때문에 슈링크라든지 양쪽에 1cc, 각각 1cc씩 해서 필러 주입을 하면은 훨씬 더 보기 좋을 것 같고 더 심해지지 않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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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자주름 필러. 음, 그쵸.
미리 맞아주면은 그날 좋아지는 것도 있지만은 점차 깊어지는 것도 막아주기 때문에 분명히 관리도 잘 되고 또 엄청나게 멋있으시지만은 거기에 덧붙여서 설명드린다는 점을 이해 바랍니다.
음, 음, 그쵸. 예, 네.
사실상 저희 보이는 거는 크게 없어요.
그쵸. 멋있어요.
근데 이제 쌍문동 사시는 <laughs> 성기훈님께서는 지금 봤을 때 일단은 뭐 피가 묻어있는 거 좀 생략을 하고 저희가 따올 수 있는 스틸컷이 많이 없어가지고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 근데 제 생각에는 이 밑에 자갈턱은 <laughs> 맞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쌍문동. 어, 네. 어.
그리고 아까보다는 훨씬 더 이 중안면이라고 해야 될까요? 여기 팔자와 눈가, 눈 아래 사이에 살이 이제 좀 처지기 시작하면서 그 라인들이 좀 고르지 못한 느낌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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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건 올리지오를 정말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정재님 같은 경우에 보면은 볼살은 들어가 있죠. 이게 보통은 사실상 막 보디빌딩 하시거나 운동하시는 분들 아는데 살 빼면은 이렇게 들어가요.
그쵸. 음, 음, 그쵸.
그러니까 워낙에 체중 관리를 잘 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살이 없는 상태거든요.
음, 음.
이런 경우에는 사실 슈링크 추천.
슈링크 추천하지 않아요.
네, 맞습니다.
왜냐면은 볼이 더 꺼지면 안 되니까.
예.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쌍문동 성기훈님의 경우에는 올리지오 600샷 한 판 하시면은 좀 뭔가 자연스럽게 피부 탄력이 개선되면서 이렇게 입가 주변이나 팔자 같은 부분이, 그리고 눈밑도 많이 좋아지실 것 같아요.
맞습니다. 중앙 네, <laughs> 서울대 경영학과 나오신, 저는 이분도 다른 인터뷰하는 걸 봤는데 체중 관리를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서울대 나온.
정말 볼살이 없고 비슷하기 때문에 지금 중안면은 비슷해요.
그쵸.
사실 팔자와 눈밑이 조금 더 깊으신 느낌은 있어요.
꺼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중안면이 모이면서 이 부분이 모이면서 여기는 돌출되고 이쪽 바깥쪽은 쑥 들어간 느낌이 난단 말이죠. 이런 경우에도 사실 슈링크 추천은 안 합니다.
패일 수 있죠.
네, 추천은 당연히 필러 같은 경우에는 눈밑 필러와 팔자 필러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갈턱 보톡스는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제가 방금 이렇게 봤는데 비교를 해보니까 목주름 올리지오 하면 좋을 것 같지 않나요?
<laughs> 그니까 가로주름이 확연하게 보여요.
그리고 목주름 필러랑 하시면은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목주름 필러랑.
이 부분, 자, 이제 우리 완전 씬 스틸러. 일단 저는 그냥 이제부터는 배우라는 가정을 안 하겠습니다.
네.
그냥 정말 찾아오신 분이 이렇게 얼굴형을 갖췄다 이렇게 봤을 때는 사실 이마 보톡스 무조건 들어가야 되고, 이마 쪽에 이미 잔주름이 많으실 거란 말이죠.
맞아요.
그래서 올리지오 권할 것 같습니다.
그냥 봐도 피부 굉장히 얇아요. 피부 굉장히 얇아서 또 기승전 올리지오인데, 올리지오 하시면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
맞아. 맞아.
하시면은 이렇게 입가 주변도 되게 좋아지실 것 같고, 보면은 한미녀님은 눈 워낙에 마르기도 했지만 눈밑이 되게 꺼져 있잖아요. 이런 부분, 이런 부분도 올리지오 들어가면은 훨씬 좋으실 것 같고, 또 볼살은 없어요.
다크서클처럼 좀 보이는 것도 있고.
볼살은 없어서 볼살이 빠지지 않는 피부 tightening 올리지오 하시면은 굉장히 효과 좋지 않을까.
제 생각에는 이제 뭐 계속 저는 필러 얘기를 하는데, 턱끝 필러를 과하지 않게 하면은 얼굴 지금 끝이 나는 부분이 턱끝이 조금 뭉퉁하게 끝나고 입가 아래쪽 부분만 좀 짧은 느낌이 있거든요.
뭉툭하죠. 그쵸?
그것만 좀 살려줘도 좋을 것 같고, 팔자는 정말 하시면은 좋은 것 같아요. 저도 팔자가 있어서 다음에 저도 할까 생각이 있는데 팔자 필러 하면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렇게 보니까 피부가 또 얇고 이러다 보니까 엑소좀을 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실펌 자체가 얇게 들어가고 실펌 엑스를 얇게 뚫어주시고, 실펌 엑스가 또 잔주름에 좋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잔주름 자체에는 올리지오보다 어느 정도 좋은 점이 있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피부 재생이 되다 보니까 엑소좀이.
그쵸?
저는 또 생각이 난 게 실펌을 하면서 잘루프로가 보톡스를 좀 꺼리시는 분들이 잔주름 제거하는 데 좋거든요. 실펌 X 하면서 잘루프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덕수 오빠.
<laughs>
일단은 덕수 오빠 얼굴에 살이 되게 많아요. 슈링크 한 500샷을 한 달 간격으로 해서 한 3판 하시면은, 그쵸.
네. 박혜수님보다도 더 두꺼우세요. 훨씬 더 두꺼운 느낌이 나고, 그러다 보니까 저 인디언 밴드라고 하죠. 이한희님이 <laughs> 있는 거랑 조금 다른 양상으로 좀 엄청 깊게 잡히면서 살이 좀 튀어나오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저 부분은 사실은 어느 정도 슈링크로 이제 두께를 정리를 좀 하고 필러가 또 <laughs> 들어가 줘야 되는 부분이긴 하잖아요.
맞아요.
그죠?
그렇죠.
그러면서도 또 눈 밑에는 또 한 번 살이 접히면서 또 한 번 더 있어서 필러도 어려운 편이시긴 해요.
예, 그니까요. 예, 그러니까 눈 밑 지방 재배치도 필요할 수 있는 얼굴이고, 일단은 턱 라인이랑 전체적인 볼살을 좀 정리를 하면서 이렇게 윤곽 정리 목적으로는 슈링크 하시면은 굉장히 효과 좋은.
네. 맞아요. 이런 얼굴형 가지신 분들은 <laughs> 슈링크 추천합니다.
많이 오시지 않아요?
네네.
이렇게 남자분들 중에 이제 리프팅 하러.
네. 500샷, 600샷까지도 저는 좋다고 보고, 그리고 다른 분들에 비해서 이분은 약간 레이저로 색소를 해서 톤을 좀 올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조금은 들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좀 턱도 굉장히 크신 편이어가지고, 예.
윤곽주사도 같이 병행하면서 윤곽주사랑 슈링크 같이 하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이번에 엄청 인기를 얻으셨대요.
그쵸. 강새벽님.
네, 모델 출신이시고 피부가 또 얇으시긴 해요.
그쵸. 그냥 봐도 되게 얇고, 그리고 옆광대가 좀 있잖아요.
네, 살이 없고. 네네.
그리고 볼살이 없고, 근데 또 턱 근육은 또 굉장히 커요.
네, 맞아요.
그래서 올리지오 하시면은,
맞아요. 올리지오 하되 광대 부분을 조금 더 tightening을 주는 방식으로 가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쪽도 사실 한다고 해서 페이지가 않으니까 좀 더 탄탄하게 해주면서, 오히려 이런 분들은 저는 턱보톡스를 별로 권하진 않습니다.
그쵸.
오히려 이 광대가 더 도드라져 보일 수도 있고.
그쵸.
이거는 먼저 말씀드립니다. 아직 다 보시지 못했다면은 꺼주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어떡해. <laughs>
다 보시고 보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의 스포일러가 될 수가 있고, 이런 것도 불편해 하신다고 해요.
예.
자, 이병헌 배우님입니다. 근데 보면은 남자 배우님들의 특징이 체중 관리가 너무 돼 있으셔서 다 홀쭉해요.
홀쭉해요. 그죠?
정말 이 촬영을 위해서 식단 관리 엄청 하신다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바디 프로필을 망하면서 경험을 해봤는데 이렇게 되게 진짜 어렵거든요. 정말 꾸준하게 계속 이렇게 식단 관리 했다는 뜻이고,
제가 봤을 때는 입가 주변만, 그러니까 여기 살이 없는 부위를 피해가지고 팔자랑 이렇게 심부볼 쪽으로는 슈링크 살짝 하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피부 탄력이 많이 떨어져 있다 보니까 올리지오 하면은 좋지 않을까?
맞아요. 그렇게, 네. 올리지오 충분히 좋을 것 같고, 저는 아주 집중해서 보니까 이병헌 배우님이 여드름 흉터가 좀 있어요.
그니까 여기 보여요.
네, 이쪽에 보니까 패인 흉터가 있는데 이거 정말 좋아질 수 있거든요.
여기.
필러로, 진피내로 필러를 투여한 주사를 하면 올라오는 시술, 이런 거 프락세, 이런 콘텐츠 재밌습니다.
그니까요. 하면 바로 올라오니까.
재밌지 않니?
재밌어요.
네.
마지막인가요?
네, 벌써 끝났습니다.
예, 벌써 끝났어요.
네. 오늘은 이렇게 요즘 핫한 오징어 게임에 나오는 배우분들이 병원에 내원했다는 가정하에 한번 견적을 내보고 견적이라기보단 필요한 시술들을 한번 생각해 본 거죠.
네. 네.
네, 굉장히 신선하고 사실 정말 재밌었어요. 저는 <laughs> 정말 재밌었고 다른 것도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고 시청자분들께서도 재밌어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네.
혹시 궁금하신 점이나 또 상담이 필요하신 부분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네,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 더 보기란 보시면은 다 상담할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그 부분도 봐주시면 감사하겠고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